할머니가 예술을 아시네. 어? 거실이 뭐 거의 몬드리안 그림이야 이거.
빨간색 쪽은 침범하지 말아주세요. 노란색은 공동 사용 구역이고요. 학생은 파란색 쪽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집에서 똥은 싸지 말아줘요.
또 있나요?
평생을 혼자 살아서. 쏘리.
손주 좋아하네. 할머니 딱 삼 일만 부탁드릴게요.
그러니까 강아지를 맡아왔다? 말도 안 되는 소리. 화장실 청소나 해요.
아니 그런 데서 어떻게 사냐?
창문도 있고 크긴 두 배인데 싸다고. 그러니까 참아야 된다고.
어렵죠. 급박한 할머니하고 사는 거. 늦으면 늦는다고 얘기를 하던가.
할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?
당장 내 집에서 나가!
부모님 안 계셔?
혼자예요? 어때? 좋지? 집안에 사람 사는 것 같고. 잘해줘.
너무 맛있다 할머니.
하나, 둘, 셋.